나와. 나와. 나와.
수영 언니 기억나요?
나와. 야.
수영 언니.
야, 하지 말라고. 야.
수영 언니.
씨발, 여기 기다리는 다 동이야?
예림아, 내일 갈게. 수영아, 조심히 가.
나와. 나와, 다 떨어져 뒤로.
언니 잘 가요.
나와. 야, 니네 다 가. 가.
언니 저 행복해.
뒤로 나와. 아씨, 나오라고. 야. 나가 좀. 씨. 나와. 야, 너 카메라 안 들어. 씨.
저 내일은 못
말만 걸어봐 니네. 야. 떨어지라 했지 내가. 나와. 얘라, 가져가. 더 와 있으면 그냥 가는데 씨. 야, 옆에 안 떨어지니 둘? 야, 떨어지라고 좀. 어? 야, 씨, 영화 아니야? 안 나와? 어?
겁나 길어.
나와!
가오래.
따라 들어가지 않아.